네, 안녕하십니까. 전 천안 10th 플래닛 소속 이성종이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그냥 그 룰을 잘 이용해서 좀 유리하게 이용을 잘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밸런스도 마지막에 이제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좀 깜짝 놀랐고, 그래도 아직 그게 케이지다 보니까 그 케이지의 적응이 아직 덜 된 모습이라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유리하게 가져갔던 것 같아요, 게임을. 네. 네. 진짜 차이가 그냥 볼 때 비슷해 보이겠지만 실제로 겪어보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마치 다른 종목처럼. 네. 일단은 케이지가 있으면 일단 밀었을 때 이제 그 케이지에 발이 닿으면 스위치라던가 이런 레슬링에서 기본적인 방어 동작이 안 되고 이제 그 도망갈 수 있는 공간도 한정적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 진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예, 그 케이지 하나만으로. 네. 네, 그래도 그 저번에도 <laughs> 말했던 것처럼 이게 매 맞는 게 아니니까 조금 더 마음적으로 여유가 있고 조금 더 편했습니다. 네. 네, 그 저번에는 좀 솔직히 상대가 너무 잘해서 그런 하고 싶은 기술들을 쓰진 못했는데, 네, 더 즐겁죠, 훨씬. 네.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죠. 이번엔 특히 더 상대가 국가대표를 다녀온 게 우리나라에서 1등을, 그래플링으로 1등을 이렇게 해봤던 선수기 때문에 제가 레슬링을 열심히 훈련한다고 하긴 했는데 이게 차이가 너무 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보다 더 주짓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서 예, 좀 더 노려보겠습니다, 집요하게. 네, 그러니까 서로 끌어안은 상태에서 만약에 플레이를 하게 되면 좀 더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말 그대로 한 분야에서 1등을 해봤던 선수기 때문에 그거를 잘 줄지 모르겠어요. 이제 본인이 잘하는 게임에서 저를 잡는 순간 저를 이제 넘긴다면 제가 이제 제 상대방 안종희 선수의 팔을 뭐 안는다든지 이런 동작도 못한 상태에서 넘어가 버리면 이게 점수가 뺏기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으로는 굉장히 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조금 예, 좀 긴장 많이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생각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약간 상상 플레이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그 MMA 시합 때도 마찬가지고, 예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대비를 하긴 했는데 이게 사람이 실제로 부딪혀 보면 항상 제 데이터보다 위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잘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<laughs> 해볼 건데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점수를 따는 거는 좀 너무 힘들 것 같고, 일단은 저 요번에는 2라운드라서 이제 테크니컬 점수가 15대 0, 15점 차이가 나면 테크니컬 점수인데 15점 뺏기기 전에 서브미션을 노리는 쪽으로 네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무조건 서브미션입니다. 네, 그게 아니면은 제가 이길 수 있는 그 무기가 없을 것 같아서 네, 더 좀 열심히 서브미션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단 상대가 국가대표 레슬러 출신 이거 하나만으로도 좀 많이 이제 긴장이 많이 됩니다. 이제 한 분야에서 정점을 찍었던 사람이니까 이제 그거를 생각해서 제가 이제 도전하는 생각으로 레슬링도 더 물론 안 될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레슬링으로 먼저 싸움을 걸 거고 레슬링도 피할 생각 없습니다. 열심히 받아치고 싸워서 승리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뭐 체력이 없기 때문에 1라운드에 모든 걸 다 쏟아부을 생각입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그럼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